그렇습니다. 히오스를 하러 왔습니다. 아, 이틀 연속 히오스라니 미친 미친 소리. 아무튼 오늘은 아, 나는 그 대신 퀘스트가 뭐가 있을까? 퀘스트 느낌표. 게임을 세 번 이기시오. 워크래프트를 하시오. 디아블로 하시오. 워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우서, 스랄, 말퓨리온, 루나라, 티란데 중에 뭐가 재밌냐?
뭐라고?
루나라, 우서, 스랄, 말퓨리온, 티란데.
알고 났어.
다 재미없어?
음.
어, 그러면 안 해본 얘를 해볼까? 스랄. 나 스랄 안 해본 것 같아.
안 해봤을걸?
뭐, 네가 잘할 테니까 뭐.
네가 방장이다.
나 이거 고수?
없는데?
어, 그래.
어디에 영?
당당해서 좋군. 어디 보자. 나는 스랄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잠깐 검색 좀 해볼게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스랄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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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로즈 오브 더 스랄, 뭐라고 머스커스? 스랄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clears throat> 좋아. 잠깐만. 좋아. 뭐야, 아직도 게임 시작 안 했어? 아, 왜 이렇게 로딩 느리지?
나 왜 이렇게 로딩 느리지?
넌 원래 그렇고.
너 원래 안 그렇고.
<laughs> 야, 너 컴, 원래 노트북 좋은 거 아니냐? 나 네 노트북 좋은 걸로.
이상하게 히오스만 로딩 길더라.
그래?
음.
얘네 무슨 유저한테 부과하는 데이터 그런 거 있나?
에스에스디에 안 깔아서 그런가?
나 이거 에스에스디 깔았던가? 아, 근데 에스에스디는 별 상관없을 거야.
시설에 동력이 공급되고 있.
어디 보자. 빌드는 뭐야, 메아리를 찍고.
결국 다시 만났군, 젊은 대족장이야.
자네가 옆에 있어 다행이네.
어, 우리 팀에 켈투자드가 있네?
뭐라고? 뭐가 있다고?
켈투자드.
아, 마음이 든든한걸.
그리, 그리고 날벌레 한 마리에 날짐승 한 마리.
시스템 가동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연쇄 번개 적중한 머시기 자식이 빛나래도 있네?
사, 삼, 이, 일.
정령, 날 인도하소서.
야, 세 줄에 전부 와우네?
관문 개방.
음.
우리 와우 빌드야, 와우 빌드.
전부 와우냐?
어, 전부 와우야.
진짜 전부 와우네? 이야, 야, 이건 이겨야 돼, 무조건.
다부.
질 것 같아.
왜?
모두를 위하여.
Q. Q는 뭐야?
하하하, 훨씬 낫군 그래.
아, W는 야수 정령을 보내 직선상 적들에게 공격.
명예와 영광을 위해.
연쇄 번개 세 명에게 쩡쩡. 이건 뭐야? 서리 늑대의 회복력.
그거 힐일걸?
알아들었네.
질풍은 이동속도가 사 초 동안 삼십 퍼센트 증가. 아, 이게 원래 돼 있었구나.
헐?
명예와 영광을 위해.
나를 중심으로 회복력이 증가한다는 서리 늑대의 회복력은 희한한 스킬인데.
치료해줘서 고맙네.
지루해줘서 고맙.
어, 맙소사. 신호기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러지.
신호기를 차지하십시오.
아우, 아파. 이건 뭐야? 번개의 메아리로 적을 처치하시오.
신호기가 가동됐습니다. 경계하십시오. 제발 좀 해야 할 텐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빛나래. 빛나래 목소리 귀여워. 얘는 잘 모르겠네, 이 캐릭터는.
알아들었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어, 근데 그 늑대 떨 야수 정령 쓰는 게 재미가 좀 있네.
마침내.
어딜 도망가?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야, 아래 좀, 아래,
어? 아래 신호기 먹혔어?
나 혼자 싸우고 있었어, 임마.
그 다음에 서리 늑대. 아, 그러면 나 아래에서 싸워야겠네. 위에 켈투자드가, 내가 켈투자드 나 따로, 따라다니잖아. 그만! 나 따라오지 마.
좋은 전략.
야, 아들, 아들은 어쩌는 거야.
빛나래는 왜 왔어? 가, 빨리.
어디에 힘을 보여주지.
아, 미친, 졸라 많네.
알겠네.
어, 얘 마나가 부족한 캐릭터구나.
걔네들 깡패라는 거 왜 몰려다니냐.
아씨, 우물 필요한데. 마나도 없고 피도 없는데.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사, 삼, 이, 일, 일! 여기 지키고 있어야지. 얘가, 얘도 뭐야?
그럴
너, 너 죽어, 그러다.
그럴 것 같아. 어, 빈다리가 피 채워졌어. 넌 날 쫓아다니렴.
생수를 말
그 빈내가 죽을 것 같은데?
와, 이거 개판 났다.
명예 마지막
켈투자드가 힘을 못 쓸 정도라니.
아, 나 죽겠다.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아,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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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 일 난 거야?
지금 신호기 먹혔잖아, 우리. 내가 말했잖아, 지금 빨리 가라고.
자초한 일이다. 알겠네.
와, 구십팔 퍼센트야. 야, 거기 무조건 지켜라.
야, 켈투자드 너 나 따라다녀.
하하하, 벌써 나군요.
나 마나가 왜 이렇게 부족해? 와, 어이, 미친, 다 왔네?
야, 모랄레스, 모랄레스 한 대만 때려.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아, 나이스.
명이 자초한 일.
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내가 죽었다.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아, 망했다.
쓰라리.
엄청난 수의 적가 우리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형구가 모태를 너무 못하네.
막으십시오.
하하하.
어서요.
고대는 절대 죽지 않는다.
이야. 와, 나 하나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특성. 난 뭐였지? 수속탄?
좋아, 벌써 강해진 느낌이네.
어우, 씨, 얘네 정말 많네.
모두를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내 이 새끼들아.
힘을 보여주마.
근데 얘네는 딜 되는 애들인데 어떻게 때릴 수가 없어.
파괴 완료.
글쎄.
모두를 위하여.
처치 확인.
어우 씨, 갱갱갱갱갱갱.
훌륭했다, 친구야.
어우, 바리안 목소리.
알았다.
잠깐만, 내 바리안 목소리야.
야, 저거 빼, 빨리 저거 빼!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과연 켈투.
<laughs> 이
너 켈투야, 내가 딜 다 넣구만.
그래?
정도였나?
아, 너 여기 있었어?
정령이여, 날 인도하소서.
뭐야, 저기 포탑은 왜 또 다, 다 빵빵하냐?
<laughs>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에 일직선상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밀쳐낸 이 자식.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이연킬.
이야, 이 새끼 디피에스는 진짜 미쳐 날뛰는 것 같아.
어서 가세. 절대적으로 완벽한.
어, 문이 어떻게 들어왔어? 내가 문 다 닫았는데?
적의 공세를 물리쳤습니다. 프로토콜에 따라 수용실을 초기화합니다.
자, 자, 자. 너 타워렌 죽자. 묘하게 안 죽는다, 야.
최후를 맞이해.
너 포탑에다 피해 쓰지 마.
그냥 어차피 적 안 오는데.
그러지.
그러고 막상 저기 있으면 만화 없다고 징징대잖아.
<laughs>
힘을 보여주마.
아, 근데 이 스킬이 그 뭐냐, 적을 잡으러 걸더라고? 왜 잡으러 걸는지 모르겠어. 이거 가지고. 영혼이 잘 안 죽으니까.
알겠네.
적 이연킬.
어우, 씨.
모두 앞에 무릎 꿇어라.
내 궁극기가 방금 왜 안 들어갔지? 궁극기 썼거든, 방금?
학살의 시작.
어.
근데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
최후를 맞이해.
이거 근데 적을 처치하면 뭐 어쩌라는 거지?
모두를 위하여.
적 처치하면 뭐가 좋길래 적 처치하라는 거지?
모두의 힘을 보여주마. 내가 도움을 주도록 하지. 좋은 전략.
프롭이다! 프롭이다! 어우씨, 기새끼.
자, 준비하십시오.
너 벌써 뭐하냐?
신기가 가동됩니다.
글쎄. 어, 난 죽어!
학살이 끝났습니다.
치료기가 또 한 번 활성화됐습니다.
아, 테라는 힘드네.
적보다 한 발 앞서 차지하십시오.
내가, 내가 핑 찍어서 내려오라고 했는데, 너 핑 안 보더라?
아, 그래?
응.
말로 하니까 평소에는.
사람들이 미니맵을 잘 안 봐. 켈투자드가 따라다녀서.
고대는 절대 죽지 않는다. 알아들었네.
나 밑으로 갈게 그럼. 메디브 어디가? 메디브? 여기 개판 났네.
아, 이번에도 뺏기면 드라마다.
둠해머를 위하여.
둠해머를 위하여.
어서 가세.
아무도 없어.
나를 도와줘. 어서.
메디브, 너 나 쫓아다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에 꼬리 늑대의 은총.
음, 그거 좋지.
지금 뭔데? 회복력이 백오십 퍼센트가.
알겠네.
어.
야, 상대 다 죽었어.
아, 뭐냐? 야, 거기 뭔 일 났냐?
나 방금 사형, 나 방금 사형킬 했어.
그니까.
그래도 적보단 적은 수의 적을 상대할 것 같네요. 불행 중 다행입니다.
뭔 일이 일어났냐고?
어.
빛나래가 궁 썼어. 그래서 나랑 켈투자드가 다 잡아먹었어.
아, 비. 아.
빛나래 궁이 헥스거든.
아. 뭐야?
저야.
이게 뭐지?
적 요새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머리 늑대.
잘하셨습니다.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그러지.
처치
내가 동맹은 잘 선택한 것 같군.
내가 동맹은 잘 선택. 누가 한 말이지?
알라라크.
지금 알라라크.
아니?
형 그래도 방금 알라라크 목소리였는데. 우리 알라라크
훌륭한
저거 켈투자, 켈투자드 목소리야.
적, 적도 하고, 어?
켈투자드 목소리야.
성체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아직도 적도 많이 남았네.
아우, 개같은.
삼 킬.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우두머리 늑대.
훌륭한 치료였네.
이거 쓰면은, 이동시간 불가 증가. 해머를 위하여.
적 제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아린 하하하. 나무를 저기 어쩌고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아하, 어, 야, 야, 야.
잘했다.
아, 나, 아, 나가 그립네.
학살의 시작.
뭐야, 이거.
어서 가세.
에헤, 에헤, 에헤. 크롬이, 바로 크롬이 스킨 쏘인데, 이거. 크롬이래. 빛나래?
어.
아린
순간 박나래라고 읽었네.
이 안에 내 빛나는 죽었어. 맞아.
궁극의 도망기.
뭐야, 저거 아직도 살아있었어?
우와! 퀘스트 완료. 이게 뭔데? 이거 한번 먹어주는데? 어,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퀘스트가 끝났대.
좋아.
어서 가세.
피 채우고.
끝.
어, 뭐야? 아, 위에서 위로 갔네?
켈투자드가 다 해먹었어.
켈투자드가 아군이만 든든한데, 아우, 적이면은 싫어.